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Good?
됐어. 진행시킬게요.
네.
사람을 앞에도 카메라랑만 혹시. 근데 한 거 치고 머릿결 진짜 하나도 안 짜는데?
진짜? 왜냐면 헤어 에센스를 10번 짜거든.
네. 뭐지? 언니도 올라와 계신 거 아니야?
응.
아예 사는 거야? 그럼?
같은 오피스텔에 살아.
아, 진짜?
그래서 아침에 오는 길에 언니가 빨래방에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쫓아갔어.
응. 응.
근데 갑자기 혹시 카드 있냐고.
어?
자기 카드가 없는데 카드 좀 달라고 <laughs> 해가지고 카드 주고
음. 괜히 쫓아간 거네.
바로 현금 주더라.
우선 저기 앞에 끝나봐. 아니, 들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꽂고 갈게. 들어 들어.
콜드드립 커피 전문 매장이고요. 원두는 오늘 5가지 중에서 보시면 됩니다. 예, 3개는 과일 계열의 산미가 특징이고요. 에스프레소 추출하는 머신으로 사용하는 원두는 아래 2가지 중에서 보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디카페인 먹기 싫은데. 근데 약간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안 나왔어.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자기들 맘대로 했더라고. 근데 어쨌든 너는 좋아할 거야.
소야?
귀엽지? 아니, 내가 조셉에서 찍은 진짜 잘 나온 사진 있었는데.
맞아. 그 램프 옆.
초코 시트에다가 과일 넣은 걸로 했어. 제일 초반 사진 봐봐. 여기 뒤에 있을 수 있는 사람 다 나옴. <laughs> 그러니까 네 생일을 모두 축하해주는 거지. 자꾸 사람이 오잖아.
됐다. 야, 이게 훨씬 낫다.
어. 수박바 메로나.
저희 주문할게요. 이카텐 하나랑 토리텐 하나랑 에비마요 하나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카텐 토리텐 에비마요.
네.
네. <laughs>
카메라를 켰는데 먹었는데 별로야. 그럼 카메라 꺼 바로?
여기는? 맛있다.
여기 완전 리뷰가 카카오 리뷰가 100개인데 4.4야.
어. 오.
푸엘고.
그리고 대흥 쪽으로 가면 진짜 막 공부하고 일하기 좋은 카페 하나 있다.
어. 어, 정말?
지금 양말이 빵꾸 엄지 발가락에 빵꾸 뚫릴 것 같다. <laughs>
시커먼 사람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
시커먼나?
아니?
시커먼?
아, 배고파.
내 이거 가방 봐봐. 뭐, 맞나?
생각보다 안 튀네.
이 가방 뭔지 아나?
자꾸만 네 생각에 좀 어땠어.
이기광? 비스트다, 비스트. 그 이기광 맞췄네.
걔는 댄싱 슈즈고.
<laughs> 이제 인사하고 앞으로 안 나올 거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삼나까.
안녕하십니까? 왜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나타난 축하사절단.
니 잘한다.
<laughs>
<laughs> 아, 나 배고픈데.
찍 죽준해주세요.
찍죽준 레고 레고. Let's go. 고고공.
후배야지.
딱 봐도 왠지 사과 스멜이 맞지?
핑크 핑크한. 그러네. 아, 줄 서서 들어가야 돼?
또.
니 이거 좋아한다, 이거?
어.
어떤 거?
뭐 아무끼나 나. 되게
유성기냥 바이브인데? 한마디로 약간 요란하다는 뜻.
밝다.
동동동동동동.
안락 중.
아, 잘 나왔다.
그냥 이 색깔이 궁금해가지고. 예쁘다. 맞지?
거의 저기 한남 오거리까지 가야 돼.
<gasps> 장난치니?
그럼 각자 갈 길 가든가.
<laughs> 무섭다.
잘 해라.
MG가.
잘 해라.
하세요. <laughs>
나 모자이크 해주나?
아니? 많은 걸 바라네?
아, 내가 들어줄게.
고맙습니다. 착한 친구야.
<laughs>
<laughs> 어, 대박. 나 지금. <laughs> 나 어떡해? 나 너무 성덕이다. 나 크리스탈 맞다.
수정이 언니 아니에요 라고 해야 돼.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내가 너무 예의 없이 막, 어? 이래가지고.
아니다, 니. 이랬어.
<laughs> 와, 나 진짜 어떻게 눈물 날 것 같다. 크리스탈 보는 게 내 세상 소원이었는데.
소원 이뤘네. 생일 선물이네.
진짜 생일 선물이다. 우와.
<laughs> 이제 제시카 언니를 봐야 되나?
이제 제시카 언니만 보면 나 이제 여한이 없다. 둘이 같이 안 걸어간 게 천만다행이다, 야. 나 <laughs> 기절했다.
중경삼림 바이브인데?
어?
아닌가? 이런 거 있지 않아?
나 안 봤는데.
나도 안 봤다.
바로
혹시 편지 설마 빨리 내놔라.
<laughs> 여기 와서 뜯으려고 지금 카메라 세팅한 거 봐. <laughs>
<laughs> 아까부터 계속 편지 썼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근데 편지를 내가 택시에서 썼거든.
야,
그래서 내가 거기서 편지지를 처음 뜯었어. 근데 편지지가 너무 작은 거야.
야,
뒤집어봐.
열어봐도 돼?
응. 만들어서 인증해라.
어디서 난 사진인데?
나는 이렇게 여기가 다 편지지 이런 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응. <laughs> 그냥 푸세요. 어, 귀여워. 읽어봐도 돼? 감동이다. 거꾸로인데.
왜 눈물 안 흘려?
눈물 지금 날 뻔했거든? 근데 내가 네 앞에서는 절대 못 울겠다. 이런 빨간 모자 쓰고 싶다.
내 거네.
빨간 가방 어때?
야, 여기에
아, 이거 그거다. 가디건 맞지? 요것도 예쁘다.
당근 같다.
아, 이렇게 오렌지, 멜론 이런 게 좋지. 팔뚝이 감당이 안 돼.
자신감 있게.
한 10kg 빼면 몰라. 어, 문상훈이다.
나도 이런 거 입고 다니는데 회사에.
진짜? 문상훈이가?
이거 약간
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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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완전 미국스럽다.
완전 내 건데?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 가를 수 있게 눈빛은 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laughs>
주차장 쪽에 있는 출입문이 맞나요?
Yes.
아, okay. So, 잠시만.
맞다. 그렇다 해도 그래도 이제 막 그 친구가 그때 근데 그때 한 번 몰래 논 적 있긴 하다. 그때 아 놀자 그래서 그때 몰래 나말 안 하고 그 혜진이랑 그 아, 이름이 또 기억이 안 나. 어떤 애랑 같이 온 애랑 그리고 거기 아 내가 말해줬는데 그 그래서 그 뒤로도 막 많이 놀자고 했는데 내가 막 단톡도 나가고 안 놀았단 말이야.
나 그거 알아?
그러니까 다 놀 수 있는 기회들이 몇 번 있었는데 그냥 안 하고.
캠퍼스에서 항상 마주치는 남자애가 있었어. 근데 되게 내 스타일로 생기고 근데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걔도 어쨌든 일본인인가 그랬거든. 근데 진짜 너무 계속 마주치니까 관심이 가잖아.
왜냐면 워낙 넓어서 자주 마주치기가 쉽지 않아.
쉽지 않은데 계속 마주치니까. 근데 그런 거 있지. 계속 마주칠 때마다 눈이 마주치니까 얘도 나를 인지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얼굴이 이
수업은 나지 않겠네? 됐어요, 엄마.
됐어, 가자 루. 뛰자. 걱정 마세요, 강가 아줌마.
강가 아줌마.
같은
같은 나이 같은데 아가라는 말을.
수입사 코리안 와인즈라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내추럴 와인을 수입하고 팔되 맛이
야, 리슬링 같다.
마셔보자.
아, 왼손.
근데 이거 되게 가볍다. 플라스틱 같아. 잔이.
처음 주문하신 솜땀 설명 도와드릴게요. 저희 제주도산 그린 파파야 이용해서 준비해드렸고요. 안에는 철마디에서 참외 같이 조금 썰어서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후랑 관자, 약간의 고수랑 샬롯을 다진 다음에 튀겨서 준비해드렸고요. 위에는 저희가 직접 만든 미국식 칠리 마요 소스 좀 같이 곁들여드렸습니다. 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안에 새우 다진 거랑 돼지고기 넣고 쪄서 준비해드렸고요. 밑에 깔려있는 거는 저희가 직접 만든 코코넛 스프 같이 곁들여드렸고 위에 약간의 새우 오일 직접 만든 저희가 에이파스
돼지 같아요? 니네 늦게 가도 돼 집에?
네.
어, 그럼 가자. 그리고 가서 거기 내가
아. 고맙습니다. 반대로 받은 거 아니야?
반대다, 반대.
나 모바일 청첩장 2번 받아봤는데 식 둘 다 못 가는 거고 언니
부산 친구들은
처음 받고 처음 가요. 네.
연서 없으니까 내랑 가야
언니 앞에서 만나서 가.
좋아, 좋아. 안 받음.
엇갈리나 봐. 브이로그에 따르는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찍기 싫은데 다 편집하고.
아, 좋아요. 딱 된다. 그쵸?
어,
라면 먹을 거야? 응? 라면 먹을 거야? 라면? 나 라면 있는지 몰라서 마음의 준비를 안 했는데.
나도.
난 일단 이거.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먹어도 돼요.
이게 뭐야? 오징어 김밥, 참치김밥. 먹어봐.
대치한다는 거를 알게끔 해줘야 되는 거야.
언니 매우면 참치 먹어. 엄청 매울 것 같은데. 여기야. 예쁘지? 저기 앞에 장미도 있네. 장미 아닌가? 아니네.
건물 속에 피어난 장미.
장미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음. 와, 고구마래. 나 이거 보고 오고 싶었는데. 나 이거 해야겠다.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이게 뭐야?
열어봐.
아니. 완전 내 스타일. <laughs> 누가 연수 좋아할 것 같아. 나 그건 좋아.
집에 좀 있으라고 이거.
붙어 있을게.
붙어 좀 있으라고.
꼭 붙어 있을게. 나 그리고 이거 본 것 같아. 왠지 갖고 싶다고 했던 것 같아.
맞아, 봤을 거야. 야, 이거 예쁘지 않아? 노란색 포즈.
뭐 내가 안기는 싫지만 이것도 너무 예뻐. 저 외국인이 있어서 또 외국 같다.
실신할 뻔했어. 너무 더워가지고 돌아다니는데 낮에.
땀이 비 오듯이 오고.
땀이 오면 그냥 다행인데 우리랑 좀 진짜 가까운 나라가 다 똑같아.
네?
나 이거 썼었지.
아, 좋아?
잘 모르겠어.
통은 예쁘네.
난 뭔가 엄청 좋았다고는. 우와, 우와.
이거 사고 싶다. 이거 봐. 아, 또 이런 거 못 참는데.
하나 사. 어, 얼그레이.
어머, 만다린은 진저래. 미친 거 아니야? 헉, 맛있겠다.
이거 하나 살까 봐.
하나만? 난 절대 하나만 못 사는 스타일. 언니 뭔지 알아? 두 개 사야지 살 거면.
아니, 김영희 사촌 오빠는 맨날 세 개를 사더라. 무조건 접시고 뭐고 무조건 세 개를 사야 돼.
아니, 언니 과자 어떻게 끊었냐니까.
과자는 진짜 안 좋은 것들밖에 없구나라는 걸 내 눈으로 보고 끊었어.
근데 나도 언니 그렇게 생각한다. 영양분이 하나도 없어.
없지?
어.
영양분이 아니라 안 좋은 것들밖에 없어서.
어, 안 좋은 것들.
나 이거 어때? 하나 사면 안 돼?
응, 황주부 씨 사세요. 와인? 와인은 좋은데. 어머, 이거 봐봐. 바나나 맛 두유다. 바나나 맛. 어머, 초콜릿 땅콩 버터? 걔 살찌겠는데? 걔 이런 말은 언제 쓸 수 있어?
스스로를 인지한 거지, 금방.
어.
개를 썼다는 거.
미친 거 아니야? 와.
미국에서 맨날 먹었어?
어. 나 여기 가끔 와야겠어. 근데 어차피 못 먹는데?
왜?
이제 끊었으니까.
그냥 파스타 이거 한 1인분만 해가지고 와인이랑 너희 집에서 먹고 싶어.
어, 그니까. 다음에 모실게.
또 여름이 여름 지날 거다 진짜.
극진히. 맞습니다.
나 방법 괜찮아.
뭐?
빨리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
뭔데?
만남 당일 다음 날짜를 잡아.
나 그래서 약속 못 잡는 거야, 언니. 만나는 사람마다 그렇게 해서. 그럼 언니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이제. 오늘 잡고 헤어지자.
너무 더우면 나는 거기 못 올라갈 거야.
어. 어, 우리 집 오르막 아닌데? 아니야.
아, 셀프 계산하기.
뭐야? 팥이다. 어, 이거 맛있겠는데? 음. 약간 신사적이다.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 카톡으로 날짜 정해. 언니 안녕.